안녕하십니까. 해몽대박의 필출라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도 어느덧 이틀째 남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이 새삼스럽게 귀에 와닿습니다. 돌이켜보면 이십삼 년도 천 명에서 이천 명을 넘었었는데요. 어, 악플러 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때문에 오히려 제가, 어, 솔솔치 않은 수익이 생겼습니다. 그분들에게도 감사의 뜻을 전하며 다시 한번 심기일전해서 저의 후원자분들께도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로또 일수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수는, 어, 저희 후원자분들 중에 공개한 사수 중에 한 수입니다. 그 중에 제가 가장 만약에 그 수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하나를 꼽으라면 사십이 번입니다. 여러분들 천십 회 잘 잡으셔서 이천이십사 년도 좋은 일만 생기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저 그동안 저를 해몽대박 필출라인을 구독해 주셨던 모든 애청자분들 그리고 악플러분들에게도 감사의 인사 전해드리며 갑진년 청룡의 해 모두 모두 대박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몽대박의 필출라인이었습니다.